자, 벨헬름, 벨헬림, 발헬림, 발할림, 발할라, 발할림, 아무튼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제가 5분간 바지를 까고 보여드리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?
신규. 캐릭터가 너무 갑작스러운데? 수염. <laughs> 이거 개 맘에 든다. 이걸로 해야지. 아, 다른 거 볼 필요 없어. 이걸로 할 거야. 오, 까마귀. 저 매달린 거 나냐? 난 거 같은데? 까마귀, 라즈베리. 오, 횃불, 누더기. 뭐 블라 블라. 나무는 못하나? 때릴 수 있네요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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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뭐가 막 번쩍번쩍 빛나는데? 아, 근데 야, 너무 어지럽다. 이거 화면 떨리는 거 못 없애나? 화면. 미친, 뭐가 때려! 개새끼야! 너 뭐야? 파. 주먹질. 주먹질. 주먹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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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. 이거나 먹어. 개자식. 오케이, 빠따. 빠따 생겼다, 빠따. 빠따 만듦. 빠따 좀 센데? 주먹보단 훨씬 세네. 레벨이 막 올라가네요. 레벨 잘 오른다. 뭐 스킬 트리 같은 건 없나? 우드 커팅. 야, 나무가 안 잘리는데? 됐다. 잘랐다. 넘어가요. 넘어가요. 벌 죽여.
죽어라 이 거머리야.
아니, 벌이 안 죽어. 아니, 씨발, 아니, 벽이 부서지잖아. <laughs> 아니, 이게 아닌데. 아파. 아파, 너무 아파. 나무. 아, 이게 여기 물에 가가지고 이거, 씨. 아, 물이라서. 아, 지랄 났네, 이거. 아, 아파. 잠깐만. 나 죽어.
패배.
아, 죽어. 인지 사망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 일어났다. 오, 몬스터 개 많아. 막았다, 이 자식아. 자, 자. 아니, 뒤에도 있잖아. 아, 못 막았어.
아, 못 막았어. 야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야, 야, 스태미나, 스태미나. 나 죽어. 막아. 어, 안 맞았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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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P9. 한 대 맞으면 죽어. 나, 도망가. <laughs> 도망가야 돼, 이거. 각이 안 나와. 다크소울처럼 해야 되나? 아, 막았다. 아, 못 막았어. 오케이, 잡았어. 아, 이거 너무 빡센데? 저건 뭐야? 저기 뭐 오라 같은 거 있는데? 이건 동굴이 아니고 집인데? 아, 씨발. 와, 잠시만요. 에바잖아요. 어? 고인돌인. 어? 동굴이었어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불. 일단 불 들어. 으아! 해골쉑. 막아. 아니야. 죽여. 죽여. 좋아. 와, 해골 개 많아. 활쟁이도 있어. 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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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. 오케이, 컷. 좌. 아, 막아. 한 번 맞으면 죽어. 한 대 맞으면 죽어. 아, 미친. 아, 쉴드 까여서 죽어, 죽어. 죽어!
또 졌어! 이제 나의 전멸을 했다고!
너무 어렵다. 아, 씨. 아, 죽었다, 나 이거. 미쳐버리겠네. 야, 이거 어떻게 깨? 갑니다. 네, 처음 타봅니다. 개긴장되네요. 자, 목적지는 저기. 어떻게 타? 아. 가자. 와, 대양. 이 위에 나무 이건 뭐야? 여기도 나중에 갈 수 있나, 저기도? 언제 도착해, <laughs> 이거. 이래가지고 언제 도착해.
난 그런 거 몰라.
하루 왼종일 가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좀 오래 걸리겠는데? 오케이, 두 개 제거됐다. 뭐야, 뭐야. 노래 왜 이래? 어, 미친! <gasps> 일단 패턴을 좀 알아야 되니까. 와, 미친. 오케이, 막았고. 아, 미친, 이건 두 대구나. 찌르는 거 두 대. 오케이. 아니, 잠깐만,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, 나 지금? 실수. 죽어, 이 자식아. 해치웠다. 뭐 주냐? 오. 오, 곡괭이. 드디어 나왔다, 곡괭이. 밥을 먹을 필요가 없네. 생각해보니까. 크게 위협되는 것도 많이 없고. 밥을 먹지 말자. 2만원대 얼리 액세스 치고 갓겜 모르겠고 극심한 노가다를 시키는 건 알겠어. 다른 건 모르겠는데. 점프 올라가. 야, 못 올라가. 제발. 올라갈 수 있어. 그렇지. 쉬프트로 달려서 올라가라고? 아니, 이런 방법이? 쉬프트가 훨씬 편하잖아. 달려, 달려. 그렇지. 됐다. 됐어. 아, 밑에, 아유, 왜 이래 또 이건 또. 난리 났네. 아니, 씨부레, 진짜 이거 아니잖아요. 모두 감사드리고요.